개막전 1패 빼고 다 이겼어요.
예.
오늘까지 다 이겼어요.
대단한데?
오늘 LG T1에 졌어요.
근데 와중에 그 1패를 류현진이 했어요.
아니, LG 왜지?
류현진 빼고 다 이겼어요.
그러네. 자, 그런 거를 뭐 외우지 않더라도 외워지지?
예.
개막전에 한화가 진거 빼고 다 이겼다 이런 거. 그런 것처럼 이런 거 앙금도 부지런히 외워.
저 안 외워지는데.
저거는 외워지지 않습니다.
자, 잘 봐.
네.
잘 헷갈리지 않게 잘 들어, 이거. 예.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은, 바륨, 칼슘이, 은이 얘네들 염화, 탄산, 황산, 바륨 마찬가지.
네.
근데 바륨은 염산, 염화랑은 이거 앙금 안 돼.
네.
이거 연결된 것만 앙금되는 거야. 그래서 바륨은 탄산하고 황산, 그다음 칼슘은 탄산, 황산. 얘네들은 무조건 흰색이야. 근데 이제 여기 위로 가서 이제 요오드가 아이오딘이지 참. 아이오딘이랑 달라붙는 얘 납하고 은은 노란색 앙금된다 얘들아.
네.
그리고 여기 이제 황화이온이지.
네.
황화이온하고 달라붙는 구리, 납, 은은 전부 다 뭐야? 검은색이야. 알겠죠?
네.
네.
그러니까 황화구리, 황화납, 황화은 얘네들은 검은색 앙금이다. 근데 이거 왜 잘 나오냐면 얘네들은 우리 중금속이야. 무서운 애들이야. 중금속. 근데 우리 수돗물에 중금속 있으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정수할 때 중금속 제거할 때 황화이온을 많이 쓴대.
황화이온은 몸에 괜찮아요?
그러니까 황화이온 앙금에서 가라앉으니까 물에는 없지, 황화이온도.
아.
너무 많이 넣으면은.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제 잘 봐. 이제 이걸 마무리합시다. 우리 아까 상의 안 했는데 선생님이 여기서 하려고 안 한 거 있어요. 화학 반응식.
아, 들어봐.
아니다. 있어봐. 화학 반응식. 자, 이것도 용어는 중등에는 없는 용어야. 화학 반응식. 자, 근데 많이 썼죠, 선생님. 막 여기서 뭐 플러스 화살표하고 여기다.
네. 네.
그게 또 우리가 화학 반응식이라 그래. 그래서
음.
반응물과 생성물 사이 관계를 화학식과 기호를 이용해서 나타낸 식. 반응물은 당연히 왼쪽에 있는 애들이겠죠?
네.
생성물은 여기 오른쪽에 있겠지?
아, 생성물이.
그죠? 생성물. 이거를 기호. 뭐 NH3 뭐 이런 식으로. 원소기호.
네.
그리고 플러스 화살표. 이런 거 기호. 어? 화학식은 우리 아까 했죠? 화학식, 분자식, 실험식 뭐 이런 거. 뭐 NH3 뭐 이런 거.
네.
그 다음에 기호는 뭐야? 아까 우리 더하기 있었죠? 화살표 있었죠? 이런 거 식에 그런 거 말하는 거예요.
음.
자, 양이온을 앞에, 음이온을 뒤에. 그 다음에 좀 길어요. 전하량을 맞춘다. 양이온 앞에 쓰고 음이온 뒤에 쓴 다음에 그 뜻이요. 그 다음에 전하량을 맞춘다. 자, 하지만 읽을 때는
음,
양이온을 먼저 읽고 음이온 나중에, 음이온을 먼저 읽고 양이온을 나중에 읽는다. 자, 이제 잘 들어 이제. 잘 들어 이제. 자, 여기서 염화나트륨 한번 보자. 염화나트륨. 아까 선생님이 이거 안 하고 그냥 막 했는데 이제 여기서 할게요. 염화나트륨 어떻게 써?
NaCl,
NaCl.
양이온을 앞에 음이온을 뒤에 이제 놔야 돼. 자, 이게 순서대로 하면 양이온이 뭐죠?
Na 플러스.
Na 플러스죠. 그 다음 음이온이 뭐지? Cl 마이너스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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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이 앞에 갖고 음이온 뒤에 놨지?
네.
네.
자, 이제 처음이니까 차근차근 할게. 그 다음 순서 뭐야?
전화량.
전하량 맞춘다는데, 오, 전하량이 좀 어때요?
한
맞.
딱 맞아졌지?
개씩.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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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러면 thank you야. 그냥 맞춰준 거야, 이렇게.
음,
하나하나씩 있으면 돼. 하나는 써, 안 써?
안 써요.
안 쓴다. 알겠지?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읽을 때 어떻게 읽어? 나트륨 염화가 아니라
염화, 염화.
염화나트륨.
염화나트륨 이렇게 읽으면 된다.
나트륨.
뭔 알겠죠?
네.
이해가냐? 자, 좀 어려운 거 한번 해볼까? 안 맞는 거. 여기 안 구분하자. 그냥 하는 거. 염화바륨 어떻게 될까? 염화바륨.
오?
어.
아예.
오.
아, 염화바륨 안 구분 안 되잖아, 참.
어, 염화은?
뭐랄까. 염화은으로 하자. 아니.
어, 근데 이거 맞는데.
어려운 거. 황산은.
아유,
아유, 끔찍해.
자, 누가 음이온이 앞이죠?
이런 것도 있어요. 네.
네.
음.
그 다음에 황산이 음이온이니까 뒤에 가야지.
네.
네.
자, 황산하고 은이야. 자, 이제 앞에 썼고 뒤에 썼어. 이제 두 번째 뭐 해야지? 전하량 맞춰줘야 되는데 이제 맞아, 안 맞아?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아. 자, 그러면 뭐야? 남는 거를 줄일까? 아니면 모자라는 걸 늘릴까?
모자라는 거예요.
모자란
모자라는 걸 늘려야 돼요.
모자라는 걸 늘려요.
자, 그러면 얘가 2 마이너니까 얘가 뭐야? 1 플러스니까 얘가 하나 더 있어야겠죠.
네.
네.
얘 두 개 대 얘 하나지, 그지? 맞아?
네.
자, 그럼 이제 써보자. 어떻게 쓸까?
Ag2S4.
여기다 쓰는 거야.
음.
결합에 있을 때는 오른쪽 아래다가 계속 써주는 거야. 뭔 얘기냐면, 자, 근데 이거를 잘해야 돼. 누가 뽑아 한번 보자. 얘랑 얘 차이를 니네들이 해야 돼.
음.
얘랑 얘랑 어떤 차이야?
저 H가 두 개 있다는 거거든요.
원자 두 개고
앞에 있는 숫자 이 큰 크게 써야 돼. 앞에 쓸 때는.
네.
자, 뒤에 조그맣게 쓸 거. 이거 어떤 차이가 있을까?
네.
얘는 지금 떨어져서 두 개 있다 이런 뜻이야.
아,
응?
결합
이 오른쪽 아래 쓰는 거는 결합 상태라는 거예요. 결합한 상태로 두 개 있다 이거지. 오케이? 자, 그러면 황산은이 지금 앙금이잖아.
네.
얘네들은 결합돼 있겠지?
네.
네.
그러면 어떻게 써야 돼?
작게 오른쪽 숫자.
앞에다 있으면 다 두 개 돼버리는 거지?
네.
얘도 두 개, 얘도 두 개.
네.
얘만 두 개잖아.
네.
결합된 상태로. 그러니까 얘 뒤에다 2 쓰고 얘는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 네. 됐냐?
네.
자, 어려운 거 한번 해보자.
아, 음?
어,
누가 할 거야 보자. 뭘 할까? 여기는 없는데 앙금되는 건 아닌데 황산 알루미늄 한번 해보자.
와.
미. 알루미늄 S 3가 플러스인데.
알루미늄 AL. 알루미늄 AL.
미리, 미리.
자, 알루미늄 Al 3가 플러스예요.
아니.
이게 뭐야?
황산은 SO4 2-야.
어.
와.
그 황산에 두 개 없으면
자, 줄이는 게 아니라 늘려야 된다 그랬죠?
네.
네, 두 개, 세 개로.
얘 이거 짝수로 가야 돼. 이거 두 개, 아유, 얘 이거 몇 개? 두 개 되면은 4인데?
여섯 개로 만들어야 되는 거야?
여섯 개.
4인데? 아, 최소 공배수 어떻게 되지?
6.
6이요.
6으로 맞추면 되겠다.
유. 예.
그럼 얘가 몇 개?
세 개.
얘는 두 개.
아, 두 개 미쳤나봐.
얘는 몇 개?
세 개요.
아, 세 개 있으면 되겠네.
네.
그죠?
왜 이래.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순서 양이온 앞에 음이온 뒤에인데 얘들은 개수가 하나가 아니니까 일단 뒤에 좀 떨어뜨려 놓고 얘 몇 개 있어야 돼?
두 개요.
두 개. 얘는 몇 개?
세 개.
걸어치고, 걸어치고.
43개인데? 그렇지. 이럴 때는 가로를 치고 이렇게.
오.
이가요? 얘가?
네.
네.
자, 요령이 있어. 이거는 얘 게 일로 가고 얘 게 일로 가면 되게 요령이야.
오.
보면 알겠지만 얘가 일로 가고 얘가 일로 가면 돼.
음, 네.
어? 빨리빨리 하면 돼. 자, 하나만 더 해보자. 수산화 알루미늄 어떻게 될까?
아,
아, 하나가 OH 마이너네.
수산화 나트륨이요.
자, 알루미늄 3가 플러스 수산화 OH 마이너.
3가 플러스, 그냥, 네.
자, 이제 선생님 이렇게 유치하게 안 해도 되겠죠. 여기 앞에 3개 있으면 되겠죠, 얘가. 그지?
네.
그냥.
네.
얘가 3개 있으면 되겠네. 따라서 그 다음 단계 양이온은 얘 하나네. 그지? 얘가 3개네. 얘는 숫자 없으니까 이렇게 쓰면 돼?
걸어하고.
이러면 돼, 안 돼?
안 돼요.
이러면 얘만 3개 되잖아, 그지?
네.
얘 전체가 3개 돼야 되니까 마찬가지 가로하고 섰어.
오 뒤에도 세 개 써주면 안 돼요?
어? 이렇게 이렇게?
네.
아, 이게 너무 좀 없어 보이지 않냐?
분배 없지.
어? 그렇게 해도 나쁘진 않아. 처음 들어봤어, 이때까지 25년 동안.
네?
네가 지금 한 얘기는 오, 참신한데? 자, 이렇게 쓰는 게 이제 관용적으로 이렇게 썼어.
이게 도움이.
이렇게 해야 돼.
네.
야, 대충 알겠죠, 이제? 그럼 너희들 이제 다 할 수 있지?
네.
네.
어?
어,
다 할 수 있잖아.
음,
왜? 아, 얘네들 이 패턴 뻔해.
음.
어?
뭐야? B, E. 결국 이거 E 마이너밖에 없어. 3가 마이너도 있긴 한데 안 나와. 어? C인데 뭐 C로 써. 패턴은 결국 이거야. 1가냐, 2가냐, 3가냐야. 이렇게 하면 1대1 결합이고 이렇게 하면 1대1 결합이겠지.
네.
어? 앞뒤로 그냥 써주면 되지 얘는. 근데 만약 이렇게 되냐? 얘가 두 개고 얘가 하나지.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되잖아.
O,
어? 뭐 이렇게 되면 얘가 하나고 얘가 두 개겠죠.
BD2.
그래 안 그래?
P, T,
여기겠지. 근데 가로칠 때는 뭐야? 얘가 이제 다원자 이온이면 가로하면 되는 거야. 원자가 하나 이상짜리.
U,
어? 이렇게 원자가 하나 이상짜리. 이런 다원자 이온 아까 했잖아. 그런 애들이 두 개, 세 개일 때는 가로 해주면 되는 거야. 알겠죠? 에? 오케이? 그럼 되는 거야. 그럼 나머지 뭐 다 안 해도 되죠? 어? 안 해도 되지? 이런 패턴으로 하면 돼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끝났어. 여기다 하자.
그럼 이제 뭐예요? 아, 다음.
아, 이제 앙금 생성. 자, 염화나트륨에다가 질산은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 이게 시험 문제야.
아이고.
그럼 흰색 앙금이 생겨요.
자, 이제 잘 봐.
어?
염화나트륨. 이게 시험 문제 맨 마지막에 나올 거야.
O,
질산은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 이거 보면 앙금 생길까 안 생길까 그 얘기야.
흰색 앙금.
그러면 니네들이 이제 어떻게 하느냐? 얘를 써. 그림을 그려도 돼. 나는 이제 선생님은 원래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해. 그냥 딱 보고 그냥 아, 여기 앙금 생기네 이렇게 되는데 니네 처음이니까
음,
얘네들은 이제 물에다 넣었다고. 자, 그럼 잘 봐. 염화나트륨은 이게 앙금 되는 애야? 앙금 안 되는 애야?
염소는 되고 나트륨은 안 되죠.
얘네 둘이 붙으면 앙금 돼, 안 돼?
쟤네 둘은 안 되죠.
안 되지. 여기 없잖아.
네.
없어. 야, 이거 그리고 나중에 너네들 학년이 높아지면 이런까지 알면 좋은데 절대로 앙금 안 되는 애들이 있어요.
음,
나트륨, 칼륨
나트륨은 그 어느 누가 와도 안 돼. 어떻게 알았어?
배웠어요.
나트륨하고 칼륨하고 암모늄 이온은 옆에 어떤 누가 와도 앙금 안 돼요.
음,
네? 네, 그럼 여기까지는 몰라도 돼, 솔직히. 근데 여기 없으면 앙금 안 된다 생각하면 돼. 여기 있는 게 다야. 어? 알겠냐?
네.
네.
그럼 얘 염화나트륨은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 거야?
Na 플러스 Cl.
모형으로 할게요. 이렇게 원래 이렇게 붙어있던 애들인데 따다다다다. 근데 물이 떨어뜨리지 얘를. 그래 안 그래요?
네.
물이 떨어뜨려 이렇게. 자, 질산은
아, 질산.
이렇게 이렇게 다다다다닥 양이온 음이온 붙어있던 애들인데 이게 물에 들어가면 어떻게 돼? 자, 질산은 절대 어떤 얘 음이온 중에 질산이온은 어때?
떨어져요.
누가 와도 절대로 안 가면 안 돼요. 네? 네, 그렇게 하지 말고 여기 없지?
네.
질산.
네.
그럼 얘 무조건 떨어지는 거야.
근데 이제 문제는 뭐야? 이제 얘를 섞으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섞으면 얘
어이구.
음,
갖다 둘이 한 큰 통에다 부어버리면 어떻게 되냐?
어이구야. 음,
이게 시험 문제. 앙금이 생기냐 안 생기냐? 뭐 다음 중 옳은 거 옳지 않은 걸 고르세요. 이렇게 나올 거라고. 두 용액을 섞었다. 그럼 이제 뭐 해야 돼? 니네들이 머릿속으로 드르륵 해야지. 나트륨부터 나트륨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땅. 염화 있어 없어?
있어요.
여기 있네 염화. 표시해놓고 저기다 써놔 옆에. 시험 볼 때 옆에. 어? 그 다음 이제 자, 은으로 가보자. 은 뜨르릉 띵. 여기 있네 은. 짝대기 연결돼 있네. 앙금 되는 거 둘이 붙으면.
네.
그 다음 질산 있어 없어?
있어요.
없네. 자, 그럼 있는 것만 표시해봐. 여기 이놈. 이놈. 근데 이 두 놈이 앙금되는 놈들인데 짝대기 연결돼 있어 안 돼 있어? 여기
있어요.
될게요.
짝대기 연결돼 있잖아.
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이 둘은 만나면 그냥 딱 달라붙어요.
붙어가지고 안
그래서 얘네들이 가라앉아. 뭐가 된다?
아니요?
딱 달라붙어. 염화은이라는 앙금이 된다 표시 이렇게 해요. 화살표 이렇게.
아,
어,
가라앉는다. 대신에 나트륨하고 질산은 어떻게 돼 있을까?
그냥 그대로
그냥 그대로
그냥
떨어지는.
있겠죠, 이렇게.
그대로.
절대로 앙금 안 되는 애들이니까. 얘네들은 물속에 이온 상태로 있고 얘는 가라앉는다.
질산은 필요가 없어요. 음,
그래서 반응이 일어나는 게 누구야? 여기는 염화이온하고 여기 누구? 은이온이 반응해서 뭐가 된다? 이거 된다. 이게 화학반응식이에요.
음,
반응물, 생성물, 기호, 화학식. 어? 됐나?
네.
양이온 앞에 음이온 뒤에. 1가 플러스 1가 마이너스니까 1대1. 그지? 끝. 되냐 안 되냐?
돼요.
되냐 안 되냐?
됩니다.
돼요.
돼야 돼.
안 되는데.
오케이? 그 다음으로 잘 나오는 게 뭐냐? 납하고 요오드인데, 아, 이게 이제 좀 어려울 거야. 자,
아,
어려우니까 그림을 할게. 요오드 하나.
요오드가 아이오딘이죠.
아, 아이오딘화 납이구나. 참, 아우, 자꾸 왜 그러지? 아이오딘화 납하고 질산은 이렇게 나올 거야. 질산은하고 아이오딘화 납을 섞으면 어떻게 될까?
아,
이러네. 납. 납이 2가 플러스잖아. 그럼 아이오딘이 몇 개 붙어야 돼?
네. 두 개요.
두 개 붙겠지. 그죠? 질산은은 은이온하고 질산이온인데 1대1이죠.
네,
자, 그림으로 할까? 아니, 그림 안 해도 되지, 이제.
네.
표시해. 자, 납 띠리띠띠띠띠 있어 없어?
있어요.
여기 있네, 여기 납 있네.
아, 뭐 한 거야?
응?
이게 앙금되는 애잖아. 잠시만. 아이씨. 아이오딘이나 납이 되는 거지. 아이오딘이 누구랑? 잠깐만 있어봐. 뭐로 나오지 참?
아이오디나가 뭔데?
아이오딘이랑 칼륨이잖아. 아이오딘. 쏘리.
<laughs>
이게 앙금이잖아.
괜찮아요.
그렇게
결과잖아.
양,
칼륨.
앙금을 집어넣으면 안 깨져요?
그 다음에 아이오딘이나 칼륨하고 그 다음 뭐냐? 질산납이구나. 질산납. 반대로 했네.
질산.
야, 여기 처음 시작부터 앙금되면 얘가 앙금 생성 반응이 아니지.
네.
이게 아예 자체가 이혼하면 안 되지, 걔는. 좀 잘못한 거야, 그거를.
네.
아이오딘이랑 칼륨이니까 칼륨 1에다가 아이오딘 하나죠.
해요.
에?
응.
얘는 납이니까 Pb2 플러스인데 질산이 이게 하나당 두 개 붙어있겠지, 얘는.
네.
이게 두루룩 있는 거지, 얘도 두루룩 있고, 그죠?
네.
자, 섞으면 어떻게 되는지 뭐 봐야 돼, 이제 여기. 칼륨 있어, 없어?
아이오딘 없어요.
아우, 얘는 안 가면 안 돼. 지워버려, 그냥. 아이오딘 있어, 없어? 어, 여기 있네, 이거 아이오딘.
있어요.
이거 동그라미 쳐야지. 납 있어, 없어? 어, 여기 납 있네.
있어요.
동그라미 쳐야지. 질산은 절대로 안 되지, 얘는.
네.
네.
아이고, 얘 그럼 둘이서 뭐야? 짝대기 연결해도 안 됐어.
저 있어요.
아우, 연결돼 있네. 안 됐네. 에?
음.
자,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 있는 얘 납하고 여기 아이오딘하고 결합해서
네.
P.
앙금될 때 우리 했어, 많이 했어, 그죠?
네.
네.
양이온 앞에 음이온 뒤에.
네.
근데 보니까 전하량이 맞아, 안 맞아?
안 맞아요.
아, 네.
안 맞아. 얘가 몇 개 있어야 돼?
두 개.
두 개 있어야겠네. 그죠?
음.
붙었으니까 여기 뒤에다. 에? 얘가 앙금돼서 발한다. 색깔은 노란색이죠.
네.
되냐 안 되냐? 하실 수 없어.
있습니다.
맨 마지막에 이게 좀 어렵죠, 근데 몇 번 문제 풀어봐야겠지?
네. 네.
이거는 맨 마지막이 좀 어려워요. 이게 어려워. 이것만 잘하면 끝!
너네
자, 그 책 봐봐. 잠깐만, 요거만. 32페이지에 맨 아래 수돗물 속의 염화이온.
뭐요?
야, 수돗물에 그 너네들 염소기체 넣는 거 알지?
네.
수돗물 정수할 때.
안 죽어요?
수돗물에다 넣는 게 아니라 수돗물을 정수하는 과정에서 한강물,
아,
아,
강물에다가 염소기체 넣어요. 왜냐하면 염소기체를 넣는 이유가 거기 있는 세균들 죽으라고. 어? 뭐 대장균 이런 애들. 대신 단점은 염소가 이게 기체인데 이게 들어가서 염화이온이 안에 녹아서 그냥 남아있을 수 있어. 잔류할 수 있어요. 근데 염화가 사람 몸에 안 좋아요. 그리고 제거해야 돼. 뭐 필요해?
은.
은이온 들어갑니다.
비싼 건데.
은이온 그렇죠. 질산은. 질산 넣어서 그러니까 수돗물 하면 질산은 들어간다.
아,
오케이? 수돗물 안에 염화이온 때문에 이렇게 잘 나와. 그 다음 폐수. 공장에서 나오는 폐수들은 뭐가 많다? 중금속이 많아요. 중금속.
음,
어,
자, 이렇게 하는 거니까 수돗물에는 뭐가? 염화이온이 있어. 이렇게 외워야 돼. 폐수에는 뭐가?
중금속이 많아. 그러면 폐수에다가는 무슨 이온 넣을까?
황.
황화이온을 넣어야겠죠. 황이온 그럼 틀려.
아.
네.
황이온이 아니고 황화이온이야. 음이온이니까.
네.
오케이.
근데
황화.
자, 이렇게 해서 화학이 끝. 자, 감사합니다.
이제
자, 그럼 남은 시간 동안 아니지.
집에 가면 되나요?
자, 우리 제일 자신 없는데.
아, 네.
자, 각자 문제를.